이 파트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미 펼쳐지는 시나리오는 바꿀 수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이미 펼쳐지고 있는 현실을 바꿀 수는 없다. 그 현실 따라가야 된다. 근데 그 현실을, 그 시나리오를 빠르게 벗어나는 방법은 뭐냐면은 따은 머리끝이 통하지 않아요. 그때는. 그땐 따은 머리끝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자, 중요한 포인트를 몇 가지만 설명을 딱 드릴게요. 자, 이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현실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핵심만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먼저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는 것을 여기서는 따은 머리 끝을 활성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깨어난다. 깨어난다는 거는 봐봐요. 따은 머리라고 했죠. 아까 보면은 견갑골 뒤쪽이라고 했죠. 견갑골에서 약간 살짝 떨어진 부분. 거기에 집중을 하시면은 여러분의 의식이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의식이 여러분의 등 뒤로 집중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의식이 뒤로 물러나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지켜볼 수 있게 됩니다. 주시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한테 어떤 생각이 올라오고 어떤 감정이 올라오고 여러분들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 모든 것들을 지켜볼 수 있는 자리에 가게 됩니다. 그쵸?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소망을 떠올리면 돼요. 근데 그냥 막 막연한 소망이라든지 아니면 확신이 없는 그런 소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진짜 간절히 바라는, 그리고 확신에 차 있는, 이게 반드시 될 거라는 확신에 차 있는 소망을 마음속에 떠올리면 돼요. 근데 그게 끝이에요. 근데 확신에 차 있다라는 게 헷갈릴 수 있는데 그거는 헷갈릴 필요가 없이 네빌 고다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크스 깨닫다의 이제 카밀로님이 뭐 설명한 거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책들에서 말하는 비법을 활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소망과 하나가 되면 돼요. 소망과 하나가 되면 됩니다. 소망과 하나. 내가 이 소망을 이룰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아, 소망 꼭 이루고 싶어 이렇게 바라는 것도 아닙니다. 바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소망이 이미 이루어졌음에 머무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졌음에. 그 소망과 이미 하나 되어 있음에. 그러니까 그 소망이 이미 이루어져 있는 그 순간에 와 있음에 서는 겁니다. 확고하게. 그러면은 그 소망이 이루어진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했을 때 안 될 수도 있다. 왜 안 될 수 있냐? 여러분들이 마음의 근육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실을 원하는 대로 선택하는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들이 바라는 현실이 여러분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돈으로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한 달에 100만 원을 벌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달에 100억 버는 걸 바래요. 그러면 너무 약간 현실과 좀 괴리감이 크잖아요. 그럴 때는 안 이루어질 수도 있다. 차근차근 그와 비슷한 현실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책은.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연구소에 만약에 취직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소망이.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 대학생이에요. 그러면은 갑자기 내일 아침에 대학원을 졸업하고 박사학위를 받아갖고 박사학위를 따고 연구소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각각의 과정들을 거쳐야 한다는 거죠.
일련의 과정들을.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현실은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 그럴 때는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이. 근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다면은 가장 빠르고 가장 완벽한 시일 내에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냥 현실적인 노력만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맨 처음 했을 때 전혀 몰랐잖아요. 계속 하시다 보면은 아, 이게 그거였구나 하면서, 네. 여러분의 존재는 이제 의식인 거예요. 의식. 그러니까 주시자. 근데 그 위치를 뒤로 가는 겁니다. 지금은 자, 봐봐요. 여기서 보잖아요. 근데 한 발 뒤에 물러나서 뒤통수에서 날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뒤통수에서. 네. 그러면은 조금 더 다음 머리를 조금 더 감을 좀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눈을 떠도 되고 눈을 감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내용을 이제 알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현실에는 과거에 여러분들이 했던 생각들이 펼쳐질 수가 있어요. 그죠? 안 좋은 현실들. 이제 흔히 우리가 안 좋다고 얘기하는 현실들이 펼쳐질 수 있는데, 그런 현실들이 펼쳐질 때 이 파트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미 펼쳐지는 시나리오는 바꿀 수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이미 펼쳐지고 있는 현실을 바꿀 수는 없다. 그 현실 따라가야 된다. 근데 그 현실을, 그 시나리오를 빠르게 벗어나는 방법은 뭐냐면은 다음 머리끝이 통하지 않아요. 그때는. 그때는 다음 머리끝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퀴즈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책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그죠? 이거 옛날에 제가 트랜서핑 강연할 때, 네, 오프라인 강연할 때 제가 했었거든요. 트랙 바꾸긴 아니죠, 당연히. 네, 왜냐하면 다운 머리가 그때는 소용이 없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미 어떤 특정한 섹터 안에 들어왔을 때, 어떤 시나리오에 일단 휘말렸을 때, 그때는 다운 머리도 효과가 없다 라고 했으니까 이미 그 시나리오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를 일단 봐야 돼요. 그거를 딱 벗어나려면. 현기증 나요. 빨리 알려주세요. <laughs> 자, 정답이 없네요. 이번에는 한 분도 없네요. 자, 옛날에 한 1년 한 6개월 전인가? 그때 제가 이제 오프라인 강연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을 해서 시나리오를 깨버리는 거예요. 자, 예컨대 여사제 2파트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무리가 이 2파트를 막 묶어놓고 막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잡아 먹히는 시나리오에 들어간 거예요. 이미 휩쓸린 겁니다. 이미. 그러니까 휩쓸리기 전에 알아차리고 물러나면은 우리가 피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지 않고 이미 휩쓸렸을 때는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자, 어떤 정체를 알 수 없는 무리들이 손발을 다 묶어놓고 잡아먹으려고 해요. 구워서 먹을지 삶아서 먹을지 고민하고 있어요. 본인 앞에서.
되게 무섭잖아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반응이라면은 무서워하고 막 절규하고 막 욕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 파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자신이 뛰어난 존재다라고 막 얘기를 하죠. 그 사람들한테, 그 존재들한테. 그러니까 얘들이 증명해보라고 합니다. 당신이 뛰어난 존재라는 걸 증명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막 능욕을 해요. 막 이렇게 이 파트를 능욕을 해요. 그때 이 파트가 그 정체불명의 존재들 중에 한 명한테 가서 그냥 키스를 합니다. 키스를 해요. 갑자기 딱 잡고 키스를 해요. 그러니까 얘가 완전히 얼어버리죠. 완전히 얼어버리고 완전히 당황합니다. 뭐지 이게? 멘붕인 거예요. 멘붕. 이런 행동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뭐지? 이해가 안 되면서 완전히 멘붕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주도권이 이 파트한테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파트가 말하는 대로 얘들이 휘둘려요. 시나리오가 확 이 파트 쪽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위기를 탈출하는 게 나오는데 그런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옛날에 강연할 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이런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한테 누가 악플을 달았어요. 아, 춘카님 너무 재미없어요. 영상 좀 재밌게 찍어주시면 안 돼요? 편집 좀 하시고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일반적인 반응은 그냥 무시하거나 아니 뭐 반박을 하거나 아니면 같이 싸우거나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해주신 분이 처음이에요. 아, 진짜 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아, 당신 이걸 알려준 덕분에 제가 100만 유튜버로 가는 초석을 쌓을 수 있게 됐어요. 너무 감사해요. 아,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막 하트 막 붙여가면서 답글 달았어요. 그러면 그 댓글 다는 사람 입장에선 되게 황당하잖아요. 그죠? 무언가 더 이어나갈 수 없는 약간 멘붕 상태. 뭐지 얘는? 뭘까? 생전 처음 겪어보는 반응인데? 네. 그런 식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완전히 붕괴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뼉이 올 때 내가 손뼉을 마주치면 소리가 나는데 손뼉이 올 때 손뼉을 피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춤이 되는 것처럼 예기치 못한 행동을 함으로써 완전히 다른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시나리오를 벗어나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자, 예컨대 이런 거죠. 막 부모님이 여러분을 막 혼내요. 아니면 직장 상사가 여러분을 막 혼내요. 엄청 혼내요. 엄청 갈고요. 막 인신공격하면서. 그래서 당연히 막 상처를 받거나 막 화를 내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갑자기 막 껴안아요. 욕하는 사람을, 상사를 아니면 부모님을 막 껴안아요. 그러면 약간 당황하겠죠. 뭐지? 그러면서 그 시나리오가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나리오의 주도권이 완전히 여러분한테 넘어오는 겁니다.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남들이 전혀 예상치 못한 완전 생뚱맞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의 행동이 갑자기 그 순간 딱 멈추고 생각도 멈추고 모든 주도권은 여러분한테 넘어오는 거죠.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건 뭐냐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시나리오에 일단 휘말렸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과 뭐 운전을 하다가 싸움이 붙었을 때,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는데 이미 면접 분위기가 뭔가 안 좋게 됐을 때, 아니면은 부모님과 대화를 하다가 싸움이 났을 때, 뭐 애인과 대화를 하다 싸움이 났을 때, 뭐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처럼 이미 어떤 상황이 펼쳐진 순간 그때는 다운 머리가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시나리오 속에 휘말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pendulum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에너지 사념체에 휘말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해야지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쉽게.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은 아싸리 그 상황에 휘말리지 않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휘말리지 않을 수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이 상황이 왜 나한테 펼쳐지고 있지라는 것을 바라볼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주시자, 관찰자가 될 수 있으면 됩니다. 이 상황이 나한테 왜 나타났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가 갑자기 막 바닥난 거예요. 그럴 때 거기에 막 절망하면서 아, 역시 나는 가난한 사람이야. 내 인생 되는 게 없어 하면서 막 짜증내고 화내고 막 주위에다 화풀이하고 이러면 끝난 거예요. 이미 시나리오에 휘말린 겁니다. 그게 아니라 그 상황이 펼쳐졌을 때 한 발 물러서서 아, 이 상황이 왜 펼쳐졌지? 어떤 나의 생각으로부터 이것이 온 거지? 오늘 편집 영상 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이거에 뭔지. 왜 이 사건이 나타났을까? 어떤 생각에서 비롯됐을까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릅니다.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 그럼 생각 바꾸면 되겠네? 하면서 생각을 바꾸면은 바로 시나리오가 바뀝니다. 바로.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지기 전에 깨닫고, 그러니까 깨어있는 상태에서 바꾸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아니라 이미 휘말렸으면은 그때는 생뚱맞은 행동을 하면 됩니다. 뭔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행동을 하면은 그런 상황들이 깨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도 볼 수 있습니다. 뭐 드라마나 영화나 아니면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주변을 잘 보시다 보면은 남들이 일반적으로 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죠? 그런 분들을 보면은 여러분의 생각이 막 정지가 되지 않나요? 순간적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는 그 멘붕 상태. 그런 상태 오잖아요. 그죠? 딱 약간 멈춰갖고 뭐지? 뭐지? 몇 초 정도 생각하잖아요. 저게 뭐지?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 게 이 시나리오 벗어나기입니다. 시나리오 벗어나기. 그러니까 이걸 이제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재밌습니다. 언제 써보면 재밌냐면은 여러분이 누군가랑 싸울 때 써보면 재밌어요. 싸울 때. 싸울 때 쓰면 100% 진짜 너무 신기해요. 다퉈서 진짜 감정적으로 고양돼 있습니다. 서로. 둘 다 열받았고 둘 다 막 서로 막 뭐라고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깨어난 거예요. 자고 있다가 이건 자는 겁니다. 이 시나리오에 휘말려서 막 싸우고 있는 것은 제가 시나리오에 휘말린 거예요. 그냥 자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깨어났어요. 아, 내가 멍청하게 싸우고 있었구나.
그래서 저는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아, 갑자기 이제 모든 감정을 내려놓고, 아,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하다. 내가 진짜 순간적으로 내가 이성을 잃었던 것 같아. 미안해, 진짜. 아, 그리고 너한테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마워. 갑자기, 아, 내가 이렇게, 내가 정신을 놓고 너한테 이렇게 막 못된 말을 했다는 게 진짜 믿기지 않다. 너무 미안하다. 그리고 너무 고맙고, 네 덕분이다. 네 덕분에 이렇게 깨어날 수 있었다. 네 덕분에 오늘도 또 하나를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럼 상대방이 갑자기 당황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계속해서 뭐라고 하다가 갑자기 멈춰더니 갑자기 고맙다고 말하면서 갑자기 손을 딱 잡더니 막 악수를 하면은 당황스럽잖아요. 그러면서 약간 뭐지 하면서 이렇게 경계를 하다가 그래. 뭐 그래, 그래, 나도 미안해. 이러면서 갑자기 상황이 종결되는 거야. 갑자기 종결되면서 이성적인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둘 다. 싸울 때는 계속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않는 거예요. 그 시나리오를 깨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왕따를 당했던 유튜버의 영상을 봤어요. 이제 일진들의 괴롭힘으로부터 탈출하는 방법, 이런 영상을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봤어요. 거기에서 나오는 게 시나리오 벗어나기입니다. 뭐였냐면은 일진이 괴롭힐 때 당해줘요. 이미 시나리오 안에 있는 거예요. 왕따라는 시나리오 안에. 당해주다가 어느 날 한번 크게 화를 내래요. 진짜 엄청 크게. 야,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막 박 치고 막 또 더집어 던지고, 진짜 최대한 크게 화를 내고 죽일 것처럼 화를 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대방 100% 쫀다고. 당황한다고. 그러면서 그 상황이 종결되고 다음부터 못 건든다고. 실제로 못 건드렸다고. 자기가 왕따였는데 진짜로 이렇게 세게 나가니까 오히려 당황하고 못 건드렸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그거예요. 내가 이렇게 괴롭히면은 얘는 계속해서 나한테 당해주는 그런 역할인데 그 역할을 하던 애가 갑자기 그 역할을 깨버리는 거예요. 당황스럽죠. 멘붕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닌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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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순간에 얘가 계속 세게 나오면은 그 시나리오가 완전히 깨져버리는 거죠.